떡볶이 떡은 찬물에 10분에서 30분 정도 불려주세요. 냄비에 물을 끓인 뒤 라면사리를 넣고 3분의 2 정도만 삶아 건져둡니다. 냄비에 종이컵 기준 1컵 반 정도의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. 물과 함께 불린 떡볶이 떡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, 고추장, 설탕, 후춧가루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후춧가루의 매운맛은 감칠맛을 더해주는 포인트가 됩니다. 떡이 말랑해지면 다진 마늘, 대파를 넣고 섞어줍니다. 어묵을 먹기 좋게 잘라 넣고 골고루 볶아줍니다. 마무리로 청양고추와 미리 삶아둔 라면사리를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. 라면이 다 익으면 불을 끄고 완성된 떡볶이를 그릇에 담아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, 그리고 댓글 센스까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